아까부터 분홍색 풍선을 들고 예, 2시간 전부터
유명한 박람회 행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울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오늘 2019년 상주 농업기계 박람회를 찾아와 주신 내외 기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이곳 대한민국 농업의 수도 상주에서 4일간 개최되는 IT과학과 바이오 기술이 합작되어 첨단 농업의 미래를 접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서 상주인의 따뜻한 미소와 친절을 담아가시게 되실 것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대한민국의 농업이 한층 더 발전되면 물론 우리 상주의 특색과 강점을 담아가시는 귀중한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19 세계농업기계 박람회 개막을 선언합니다.
표창장, 벡터전자 축하드립니다.
2008년도 영남권에서 최초로 개최한 상주 농업기계 박람회는 나날이 발전해서 이제는 타 지역이 부러워할 만큼 명망 있는 박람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금년 역시 박람회의 뜨거운 호응을 반영하듯이 역대 최대인 217개 업체가 참여해서 스마트팜 등 ICT 융복합 첨단 농기 자재와 수도작, 밭작물, 축산기계, 시설농업기계 자재 등 393개 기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F-35A에서 B로 바꾸면은 약간 개량이 되는 겁니다. F-35A, F-35B, F-35C 이렇게.
지금 이 기계화, 이거는 F-35A에서 F-35B로 바뀌는 겁니다. 차량으로 말하면 페이스리프트. 잘 아시죠? 페이스리프트. 앞부분만 살짝 뭐 개조한다든지 이래갖고 그 다음 또 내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시장으로서 꿈이 있다면은 그 F-35가 F-40이 되든지 F-50이 되든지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 첫째 일환으로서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종합센터를 유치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24개 시군이 응모를 했었는데 현재 8강까지 올라갔습니다, 저희들이. 그런데 이제 접근성이 떨어진다. 이게 제일 많은 지적을 받는데, 뭐 수호지에 나오는 이런 뭐 축지볼 쓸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희들이 제가 안을 낸 게 뭐냐면은 헬기를 도입하자. 그래서 거기 좀 약간의 탁월한 아이디어다 이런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기가 우리가 좀 계약을 했는지 아니면 계약 단계인지 그렇습니다, 지금. 하여튼 상주도 1500년 이상 이어진 농업도시라는 거를 좀 벗고 이제는 새로운 품종으로 좀 개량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소망입니다, 사실은. 물론 농업이 나빴다는 뜻은 아닙니다. 농업은 농업 그대로의 고유한 걸 유지하되 농업 갖고는 우리가 경쟁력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농업 플러스 뭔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 장관님을 대신해서 제가 오늘 참석을 했기 때문에 장관님 말씀을 대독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농업은 지난 반세기 동안 지속적인 농업 기계화 정책과 농기계 산업체 종사자 여러분의 노력에 힘입어 상당한 성장을 이루어 왔습니다. 농업의 기계화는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부족한 농촌 노동력을 대체했으며 이를 통해서 농가 소득의 증대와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농기계의 ICT 융복합화로 또 다른 도약을 눈앞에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면한 과제는 농촌의 고령화와 여성화입니다. 전체 농업인 중 62세 농업인이 43%이고 여성 농업인이 51%를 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양질의 노동력을 대체하고 작업 편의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계화의 수요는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 농업 기계화는 큰 진전을 이루어 현재 벼농사 기계화율은 99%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여성 농업인의 다수가 종사하고 있는 밭농사의 기계화율은 60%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정부는 2022년까지 밭농업 기계화율을 75%가 달성될 수 있도록 2018년부터 4천억을 투입해서 밭작물 기계화 정책을 중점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계 농기계 시장이 2017년 150조에서 22년 200조 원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농기계 수출이 작년에 10억 달러, 1조 2천억을 달성했습니다. 내수 시장이 2조 3천억 수준에 비하면 괄목할 만한 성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세계 농기계 시장이 농업기계화에 대한 잠재 수요가 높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중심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예, 존경하는 농업인 및 농기계업체 관계자 여러분, 지금 농촌이 엄청나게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농산물의 가격은 최근에 인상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고, 고령화와 저출생, 그리고 많은 젊은이들이 또 농촌을 떠나고 있습니다. 농업의 활력이, 농촌의 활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농촌이 사라질 그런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경상북도에서는 민선 7기를 시작하는 이 마당에 이철우 도지사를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정책을 다양하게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스마트팜 밸리 추진입니다. 아마 오늘 우리 오신 그 김정훈 우리 차관보님, 그리고 많은 분들의 그 도움으로 우리 상주가 시범마을로 시범적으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청년 농업인 양성을 위해서 이웃사촌 시범마을을 조성을 한다든가 농업인 월급제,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 등 많은 정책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만 해서 우리 농촌이 살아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농업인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경쟁력이 갖춰져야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이 농업기계 박람회가 우리 농업인들의 경쟁력 강화를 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오늘 이 행사는 그만큼 뜻깊은 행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네. 하나, 둘, 셋.
지금부터 2019년도 상주 농업기계박람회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최 목적은 국내 농자재의 안정화 및 해외 수출 기반에 있었고요. 스마트팜 연계한 농업의 전시장으로서 미래 농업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작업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보소 작업대가 좌우로 확장되는 방식을 채택을 하였습니다. 저희들 파워 시프트가 적용된 102마력 트랙터가 뒤에 보시는 것은 우리 정재현 트랙터.